936년 6월, 왕건은 8만 7천여 명의 군사를 이끌고 후백제와의 마지막 전투에 나선다. 그 대열에는 견훤도 함께였다. 마침내 1, 2천에서 마주한 이들, 백제군은 고려군 속에서 자신들의 왕이었던 견훤을 발견한다.
저게 뭔 꼴이야.
그리고 시작된 후삼국 최후의 전투. 왕건은 이 1, 2천 전투에서 대승을 거둔다. 결국 신검이 이끌던 후백제는 고려에 항복하고 만다.
나라를 들어바치니 허락하시옵소서. 백제국 황제의 항복을 윤허하노라.
삼한을 통일하게 된 왕건, 후삼국 시대 최후의 승자가 되는 순간이었다.
뭐야, 우리 임금이 저 앞에 있어?
네.
그럼 어떻게 싸우라는 거야 이게?
그럼요. 절반 이상 그냥 다 도망갔을 것 같아요.
견훤 입장에서는 왕건과의 대결에선 졌는데 아들 복수는 성공한 거네요.
왕건이 이제 후백제를 공격한 것도 왕건이 먼저 내가 공격하겠다 이렇게 시작한 것이 아니고 견훤이 왕건한테 후백제를 공격해서 내 원수를 갚아달라, 내 아들을 처단해달라라는 요청을 견훤이 이제 먼저 하게 됩니다.
진짜 10년도 안 돼서 자신의 처지가 완전 뒤바뀐 거잖아요. 왕건한테 조롱의 편지를 썼던 자신이 이런 꼴이 될 거라고는 상상이라도 했을까요?
자기 스스로 지금 세운 나라를 자기가 자기 손으로 지금 무너뜨리는. 제가 눈물이 막 가로막아서 말씀을 잘 못 드리겠는데 이게 한번 생각해 보면 진짜 농민의 아들로 자라나가지고 한 나라의 왕이 되고 여기를 한번 잘 다스려 보겠다고 했는데 아들한테 배신당하고 원수라고 하는 왕건과 손을 잡고 자기 나라를 치러 내려간다. 더 이상 말을 못하겠습니다.
복수라는 거는 결국 자신한테 쏘는 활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복수는 성공했지만 그 삶은 참 어떻게 보면 실패 아닐까 싶어요. 결국 자기가 쏜 화살에 자기가 맞게 되는 운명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근데 파란만장해요, 삶이. 정말 너무 치열하고 너무 불행하지 않았을까, 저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견훤이 어떻게 죽죠?
우리 교수님께서 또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자연스럽게 진행을 해주시네요. 네.
이 1, 2천에서 신검이 대패를 하고 이제 자신의 근거지인 전주 쪽으로 도망을 오다가 충청남도 논산에 가면 연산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당시에 이제 황산이라고 불렀는데요. 그 계백 장군이 황산벌 그 전투를 했던 곳도 바로 그곳이에요. 그곳에서 더 이상 안 되겠다라고 해서 왕건에게 이제 신검이 항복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왕건이 참 대단한 게 이 신검을 또 포용해요. 네. 그래서 신검에게 관작을 또 내려줍니다.
그리고 신검은 죄가 없다. 동생 양검하고 용검이 신검을 부추겨가지고 견훤을 쫓아내고
네.
아, 진짜요?
예, 그랬다는 거예요.
진짜 대인배네요.
왕건이 양검, 용검은 제거하고 예, 신검은 이렇게 살려줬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견훤 입장에서 보면 미치는 거죠, 이거 보면은.
그러니까 견훤이 복수를 제대로 한 것도 아니네.
그러니까 이제 견훤은 뭐 화가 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등창이 나가지고 전쟁이 끝난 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이제 죽었다. 이제 그런 기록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 최후가 진짜 너무 기가 막힌데요.
근데 이건 견훤을 직접 제거하지 않았는데 화병으로 죽고 진짜 왕건은 지략가네요.
두 사람을 품으면서 두 사람을 견제케 만들면서 자신의 지위를 안정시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와, 진짜 무서운
무서운 정치인이죠.
네.
정치인이다.
네, 그럼요.
만약에 신검을 이제 제거를 했다고 하면 신검을 따랐던 세력들도 있잖아요. 이들의 반발을 살 수가 있는데 신검을 포용했다고 해서 견훤을 따랐던 사람들이 반발하지는 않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고도의 지략가였던 거죠, 왕건은.
제일 무서운 사람이네요.
그럼.
저 다음에 왕건 할래요.
당시 이제 황산이라고 불렸던 지금 이제 논산 지역인데요. 이 지역은 고려로서 보기에는 최고의 어떻게 보면 중요한 지역이 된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 후삼국 통일이 완성된 거잖아요. 그래서 고려에서는 후삼국 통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큰 사찰을 짓습니다. 개태사라고 하는, 여기에는 왕건의 초상화를 계속해서 이제 모셔뒀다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려로서는 최고의 뭐 성지 이렇게 볼 수 있고 후백제로 봐서는 치욕의 장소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아. 아.